눈썹 정리기를 찾고 계신가요? 홈플래닛 전동 눈썹 정리기 와이티 이티 공공일은 심플하면서도 절삭력이 뛰어난 제품으로 눈썹 정리에 새로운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숱 정리에 탁월하여 눈썹이 많은 분들에게 시간을 절약해주는 훌륭한 도구입니다. 길이 조절용 커버를 사용하면 눈썹을 균일하게 다듬을 수 있어 마치 미용실에서 정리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. 또한 배터리가 동봉되어 있어 별도의 준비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 후에는 쉽게 분리되어 세척이 간편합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고 가벼워 손에 부담이 없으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누구에게나 적합합니다. 다만 작동 시 소음이 다소 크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데일리 뷰티템으로 손색이 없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